마이너스 사, 사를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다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가 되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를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다면 당연히 마이너스 사, 사가 됩니다. 이와 같이 좌표 평면에 있는 모든 점들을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다면 그 점들의 y좌표는 부호가 반대가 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에는 마이너스 사, 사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다면 당연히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될 테고요. 그리고 이 직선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의 y좌표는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서 나타나므로 도형의 방정식에서 y를 마이너스 y, 즉 부호를 반대로 바꾸어서 나타내주면 된다라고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직선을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사 이퀄 영이라고 했다면 이 직선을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다면 y의 부호를 반대로 바꾸어서 그래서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사 이퀄 영으로 바로 표현하여 나타내주면 됩니다.